네, 해남 뉴스입니다. 해남군 산이면 솔라시도 기업도시로 이어지는 영암 해남 관광레저형 기업도시 진입도로가 지난 구일 개통했습니다. 솔라시도 대교 영암유지관리사무소에서 열린 개통식에는 김영록 도지사, 명현관 해남군수, 우승희 영암군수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영암 해남 관광레저형 기업도시 진입도로는 해남군 산이면 대진리에서 영암군 삼호읍 서호 교차로를 연결하는 사 차로 신설도로로 영암호를 가로지르는 길이 이 점 이 킬로미터의 솔라시도 대교 등 교량 다섯 개와 교차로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업도시 진입도로 개통으로 서해안과 남해안 고속도로에서 솔라시도 기업도시 접근이 십 분 이상 단축돼 교통 편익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땅끝 해넘이 해맞이 행사는 취소되고 화원 오시아노 캠핑장에서 열리는 해넘이 행사와 북일 오소재의 해맞이 행사는 열릴 계획입니다. 해남군은 땅끝마을 해넘이 해맞이 행사의 경우 지난해와 같이 별도의 공연과 체험 행사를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안전요원을 배치하고 맨섬 일원과 땅끝 전망대 등은 개방해 관람 분위기는 조성할 계획입니다. 북일 오소재 공원에서 열리는 해맞이 행사와 화원면 오시아노 캠핑장 일원에서 열리는 해넘이 행사는 계획대로 개최됩니다. 해남군이 전라남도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이 년 지역경제 활성화 평가 결과 대상의 영예와 함께 포상금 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특히 해남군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 두 차례 대상 수상을 포함해 사 년 연속 우수기관에 선정되는 기록도 세우게 됐습니다. 이 상은 전라남도 스물두 개 시군을 대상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수범 사례, 물가 안정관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 육성 등 여섯 개 분야 열여덟 개 지표에 대한 평가를 실시해 매년 선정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전국 군 단위에서 발행과 사용률 일 위에 빛나는 해남사랑 상품권과 지방 공공요금 동결, 소상공인 배달 수수료 지원 사업 등의 차별화된 정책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해남군 주민들이 직접 연출하고 출연하는 탄소 중립 생활실천 연극 무대가 지난 십 일 개최됐습니다. 이번 연극 공연은 행정안전부의 탄소중립 실천마을 커뮤니티 조성 공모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돼 아파트 주민 스물네 명을 비롯해 지역 연극단체, 공무원 등이 출연해 생활 속 탄소 중립 실천 과정을 그렸습니다. 해남군은 이번 연극을 통해 지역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인식을 개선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아파트 음식물 감량기 설치와 환경의식 강화 실천 캠페인 등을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최첨단 자동화 시설로 마늘의 새로운 유통체계를 열어갈 옥천농협 깐마늘 가공센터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북일 미곡 종합처리장 옆에 마련된 가공센터는 총 사업비 십오억 원을 들인 이 층 규모로 지난해 지어진 땅끝 농협에 이어 해남에서는 두 번째입니다. 옥천농협은 그동안 수매한 마늘 상당 부분을 원물로 판매했지만 깐마늘 가공센터가 생기면서 연간 천 톤 이상의 깐마늘을 직접 생산해 전국의 김치 공장과 대형 유통업체에 납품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체육진흥공단의 펜싱팀을 시작으로 지난달 말부터 동계 전지훈련팀이 속속 해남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본격화될 동계 전지훈련으로 해남을 찾은 곳은 육상 스무 개 팀 오백이십일 명을 비롯한 총 천팔백오십여 명으로 연 인원으로는 사만여 명에 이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전국 남녀대학 펜싱 선수권 대회와 한국중고 펜싱연맹 대회가 잇따라 열려 겨울 스포츠의 열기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관광 비수기인 동계 기간 동안 적극적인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음식 숙박업소 등의 경기 활성화를 불러일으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십오일 해남군 성인문해교실이 일흔네 명의 수료생을 배출하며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성인문해교실은 사회 경제적인 이유로 배움의 기회를 놓친 어르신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책 읽기, 쓰기, 발표회 등의 교육 과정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올해는 해남읍의 평생학습관을 비롯해 관내 열두 개 읍면에서 마흔일곱 개 교실까지 확대됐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앞으로도 성인 문해 교육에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늦깎이 학생들에게 배우는 즐거움을 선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해남군이 백년제 문학의 집 문학창작 공간에 입주할 제칠 기 입주작가를 공개 모집합니다. 백년제 문학의 집은 문학인이 머물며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문학창작 공간으로 모집 인원은 총 세 명입니다. 신춘문예나 문학 전문지 등을 통해 등단한 지 삼 년 이상 된 사람이면서 십 년 이내 작품집 발간 실적이 있는 기성작가나 지도교수의 추천서 제출이 가능한 예비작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접수 기한은 내년 이월 칠일까지며 자세한 사항은 해남군청과 땅끝순례문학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